안녕하십니까. 충분한 경험으로 정직하게 정보통신공사와 정보통신엔지니어링을 직접 수행하고 있는 주식회사 다우리컨버전스 대표 박종훈입니다. 이번에 기획한 경기도 공동주택관리 감사 사례집 풀이 두 번째 시간입니다. 2018년, 2019년, 2020년에 완공된 경기도 공동주택관리 감사 사례집 중에서 CCTV 공사에 관한 사례를 2018년 3건, 2019년 1건, 2020년 3건으로 발췌하여 풀이해드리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설명해드린 2018년 사례 3건은 입찰의 종류에 대한 내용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문의를 하시거나 전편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난 시간에 이어 이번 시간에는 감사 사례 2019년 1건, 2020년 1건으로 발췌하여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2019년 사례이며 적격심사에서 문제가 발생한 상황입니다. 특히 적격심사의 배점에서 형식을 벗어난 배점을 주어 문제가 된 내용이네요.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적격심사 표준평가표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할 시간입니다. 주택관리업자 및 사업자 선정지침의 서식중 별표 4입니다. 100점 만점으로 하여야 하는 당연한 사항과 입찰 가격이 30점이라는 절대 사항을 제외하고는 각 항목의 배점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단 공동주택 관리에 의거하거나 입찰 공고 전 입주자대표회의의 의결이 선행된 사항으로 반드시 지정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누가 작성한지 알 수도 없는 공동주택관리규약에는 상투적인 내용들로만 가득하죠. 그렇다고 관리규약을 정정하기 위하여 동대표의 결의와 입주민 50% 이상의 동의를 구하고 관할 지자체에 정정 신청을 해야 하는 이 번거로운 업무를 하기에는 대부분 관심도 없을 것이며 관리규약 내용을 정독하신 분들도 극히 드문 게 현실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파트가 건설된 후 전문적으로 신축 아파트를 구성해주는 관계자들의 반복적인 업무로 이루어짐에 따라 관리규약이 진정성 없이 비슷한 내용으로만 작성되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공사입찰 공고문을 작성할 때에는 감리업체의 전문가에게 조언을 구해 적법하게 재구성을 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정보통신감리회사는 아파트 동대표님들의 서포트 역할이기 때문에 누구의 편도 들지 않고 공정하게 공고문 작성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의 외압이 들어온다 하여도 동대표님들은 여야가 확실하게 나누어진 조직이라는 특성상 책임감리자의 전문성 앞에서는 다들 숙연해지면서 매뉴얼대로 진행하게 되는 결과가 나온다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이 사례는 정량적 평가 결과가 나와야 하나 평가위원들의 근거가 부족한 정성적 평가가 진행됐을 뿐더러 평가 기준 자체가 결여된 결과치로 보여집니다. 두 번째는 2020년 사례 1번입니다. 아주 간단한 사항이네요. 계약이 되었다고 막말로 가격의 우수리를 자르자고 협의가 된 것입니다. 공공연히 그냥 넘어가도 될 부분으로 보이나 항상 말씀드리지만 공공자금이 지출될 때에는 반드시 매뉴얼로 시작하여 매뉴얼로 마무리하는 것이 절대 원칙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아마도 당시 집행부의 반대 세력 중 누군가의 폭로전에서 벌어진 해프닝으로 해석을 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동대표님들, 계약이 성산된 금액은 깎지 마십시오. 완벽하지 않은 발주였다면 공사업체의 설계 변경에 되려 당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계약서는 발주자가 제시하여야 하나 아파트는 관행상 계약 대상 업체가 계약서를 써오죠. 계약서에는 내 입맛에 맞는 내용이 우선적으로 기입되어 있어야 하는 것이고 계약업체는 이를 검토 후 상호 협의하에 간인이 되는 게 정석입니다. 더 문제인 것은 발주자인 아파트가 작성하지도 않은 계약서의 내용에 어떤 아킬레스건이 있는지 읽어보지도 않고 간인하는 상황이었다면 큰일 날 수 있습니다. 공사업체는 전문가 집단이면서 선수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혹자는 이런 말을 합니다. 아파트는 공무원 행정 업무를 아려하지만 돈 들어가는 것은 아려하지 않는다라고요. 어설픈 설계감리 업체보다는 검증된 업체와 정보통신 엔지니어링 계약 후 CCTV 공사업체 입찰 공고에서부터 준공까지 함께 진행하셔야 투명한 공사비 집행이 이루어져 엔지니어링 비용도 세이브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2020년 사례 2번입니다. 입찰 마감 후 최종적으로 우선협상 대상자를 선정하고 적격심사 제출 서류의 진위 여부를 보셨어야 하는데 미진된 사항이네요.
여기서 감리회사의 부재가 보입니다. 다소 보기 드문 제한사항을 공지하셨는데 난이도 높은 문제에 채점자가 문제의 답을 모르는 것 같습니다. 문제는 설계가 내고 문제를 푸는 건 공사업체가 풀고 채점은 감리가 하는 겁니다. 즉 엔지니어링 업체는 선생님의 입장에서 문제를 내고 채점을 하는 것이고, 공사업체는 학생의 입장에서 그동안 공부했었던 실력으로 문제를 푸는 것입니다. 보통 오답을 하면 답이 틀렸다고 해야 하는 게 맞다고 배우지 않습니까? 당연히 위법이면서 너무 티나게 하셨습니다. 끝으로 네 번째 2020년 사례 3번입니다. 상식을 모르셨거나 어지간히 배짱이 있지 않고서는 하기 힘든 공사 진행입니다. 전편에서 말씀드린 300만원 이하에서 가능하다는 수의계약 대상에 어긋나는 상황입니다. 비교 견적은 챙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공사였는지 확인할 수는 없으나 정보통신 공사업자가 아닌 업체가 공사를 한 것으로 나타납니다. 참고로 귀 단지에 공사를 수행하였다는 무면허 공사업체가 해도 가능한 과업이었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경미한 공사의 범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경미한 공사에 해당되는 부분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 시행령을 보게 되면 아마도 시행령 제4조 2항이 가장 근접해 보입니다. 1000제곱미터 이하의 건축물의 자가 유선 설비, 구내 방송 설비 및 폐쇄회로 텔레비전의 설비 공사라고 명령되어 있습니다. 공동주택은 연면적이 1000제곱미터 이상을 초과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니 꼼꼼한 검토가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두 편에 걸쳐 공동주택관리 감사 사례집을 풀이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하나 더 말씀드리면 정보통신공사업법 시행령 중 제2장 공사의 설계 감리를 보게 되면 제6조와 제8조에서 설계와 감리에 대하여 명령하고 있습니다. 저도 공부할 때 참 헷갈렸던 명령이었는데 표현이 항상 이외의 것, 해당하지 않는 것이라는 등의 간접적인 표현으로 어렵게 표기되어 있으니 인내심을 갖고 정독하셔야 이해가 되실 겁니다. 정보화 사회가 되어버린 오늘날 공동주택의 대표님들도 젊은 층으로 바뀌는 분위기면서 아파트 관련 스마트폰 어플을 통해 단지의 상황을 누구나 쉽게 접하게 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과거 폐쇄적이었던 입주자대표회의 업무는 공개적인 분위기로 가는 분위기인 만큼 정직하고 투명하게 장기수선충당금이 사용되는 날이 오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